자, 세븐피싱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븐피싱의 세븐입니다. <laughs> 자, 오랜만에 출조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최근 들어서 비도 많이 오고 장마철이어서 굉장히 습하고 또 비 피해 보신 분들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비 오는 걸 워낙 싫어하기 때문에 제가 한동안은 좀 낚시를 쉬고 좀 재정비하는 시간을 좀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또 출조를 나왔는데, 자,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남전 낚시터입니다. 짜잔! 자, 남전 낚시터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뭡니까? 바로 중국붕어. 중국붕어의 멋진 찌올림과 폭발적인 마리수. 남전 낚시터에 또 별명이 하나 더 있죠. 낮전. 왜냐? 낮에만 고기가 나오고 밤에는 고기가 안 나오는 낮전이라는 별명이 붙여졌는데, 제가 오늘 좀 그 트라우마를 한번 깨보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4시 좀 넘은 시간인데 밤낚시 계획으로 밤을 새서 아침까지 한번 진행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낚싯대 다루는 요령법, 초리대 매듭법, 그 다음에 낚싯대 빼는 법, 그런 거 찍었으니까 자, 그 영상 보고 자, 오늘 남전 낚시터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덥다. 더워요, 더워요. 자, 오늘 낚싯대 개시합니다. 3.2칸 앤서 바로 쌍포 사용. 그립을 감아야 되네. 자, 줄도 안 맨 새 낚싯대입니다. 새 낚싯대 같은 경우는 초리실이 이렇게 조금 많이 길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긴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절반? 네, 절반 정도는 잘라버려요. 가위로 절반을 자르고 여기 끝에다가 라이터로 안 나오지? 살짝 지지고 톡톡톡톡톡톡톡. 자, 요렇게 하면은 한번 묶잖아요, 대부분. 묶으면은 초리대 1번에서 2번이 안 빠져요, 잘. 그래서 저는 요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심플 원줄 채비 요렇게 하고, 요 끝에 똥 지져놓은 데다가 풀 원줄 채비 빼서 쭉 당겨서 요렇게 걸리게끔 만들어주고, 긴 줄을 톡톡톡톡톡톡 치면은 안 빠집니다, 이거. 자, 그리고 낚싯대 빼실 때는 끝까지 빼고 한번 꼭 돌려주세요. 꼭 중요합니다. 낚싯대가 잘 부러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잘 안 빼서 부러지는 거예요. 끝까지 빼고 한번 돌리고 빼고 돌리고.
자, 3.2칸 저희가 맨날 줄을 묶지만 이렇게 항상 핀도래가 바톤대를 넘어갈 정도로, 한 뼘 정도 넘어갈 정도로 길게 매니까 이거 꼭 자르고 자신의 길이에 맞게 조절한 다음에 핀도래에다가 결속시키면 됩니다. 한 대 더. 자, 그립 하실 때도 요 비닐 꼭 빼셔야 됩니다. 이거 안 빼고 미끄럽다고 하시는 분들 가끔 계세요. 뭐 저만의 뭐 노하우 이런 거 없어요. 그립은 그냥 대충. 오케이, 완성! 떡밥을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입자가 굵은, 자, 훈7 2컵, 그리고 중간 입자인 훈5 또 2컵, 그리고 훈3 가장 입자가 고운 거죠. 거기에다가 이 안에 뭔가 첨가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서 집어도 잘 됩니다. 자, 요거는 반 컵만. 자, 잘 섞어서 물은 3컵 반으로 먼저 어분 불린 다음에 보리 섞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3컵하고 반 컵, 3컵 반. 뭐 많이 저으실 필요도 없고 물이 많으니까 이렇게 툭툭툭 치면은 물이 골고루 잘 스며듭니다. 한 5분 정도, 좀 많이 숙성시키면 10분 정도 후에 보리 넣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시간 흘러서 어분 충분히 불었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긁고 잘 풀어준 다음에, 자, 일단 훈배아 7, 훈배아 7으로 건물 잡고요. 자, 건물이 좀 잘 스며들도록 조금 골고루 섞어줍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리고 빨간 배아도 한 컵. 자, 오늘은 보리가 평소보다 반 컵씩 더 들어갔어요. 왜 그러냐면은 중국 붕어터에서는 보리가 조금 약간 과하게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집어가 잘 되고 고기가 잘 모여듭니다. 내 스타일이야. 딱 내 스타일. <clears throat> 자, 떡밥을 갠 다음에 이렇게 물속에 한번 넣어보고 내가 손압을 얼만큼 줬을 때 어떻게 풀리는지 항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계속 밥질하고 있는데 뭐 그렇다 할 표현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원래 낮낚시가 잘 돼서 낮전인데 요즘 밤이 대세인가? 밤전으로 제발 오늘만큼은 바뀌었으면 좋겠네. 제가 꽝을 치고 집에 갈 것인가? 밤새도록 찌놀림을 보고 아주 기가 막히게 멋진 찌올림 보고 잡아낼 수 있을 것인가? 기대됩니다. 자, 어느덧 시간이 7시 반, 오후에 한 4시 정도부터 계속 밥질했는데 별다른 소식은 없었어요. 근데 또 밤에 요즘에 괜찮다고 하니까. 오케이. 자, 확실히 불 킨 거랑 안 킨 거랑 티가 확 나죠. 지금 제 옆에 고모님 두 분이 들어오셨는데 지금 입질을 잘 한대요. 헛방만. <laughs> 자, 이번에 살짝 올렸다가 빨았습니다. 우와. 자, 아직까진 폭발적인 건 아니고 그냥 간간히 재밌게 나오고 있는데, 뭐 찌울림도 뭐 잘 울리는 놈들은 잘 울리지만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점점 좋아질 것 같아요. 사장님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자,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조금 안 된 시간이니까 자, 오늘 밤낚시 재밌게 가봅시다. 이야. 자, 바닥 찍자마자 쭉. 씨알도 다양하게 나오네요. 큰 것도 나오고 작은 것도 나오고. 자, 현재 11마리. 고모님 너무 잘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수준이 있지가.
아, 수준이. 아. 자, 현재 시간 9시 반. 초저녁에 좀 입질이 반짝하더니 점점 입질이 없어져 가고 있어요. 뭔가 꼼지락꼼지락은 되는데 시원한 찌올리면 안 나오네. 아까 초저녁에는 입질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았는데 저렇게 살짝 살짝 그냥 건드리기만 하고 잘 먹지를 못하네. 오늘 어차피 밤 샐 거니까 사장님이 좀 늦은 밤부터도 괜찮다고 하니까 계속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자동빵. 오늘 자동빵이 많이 걸리네. 약간 주위에 있다가 걸린 것 같아.
그렇지만 나는 부산이잖아. 부산에 가는 데가 있나?
오케이. 짧은 입질.
세상에서 가장 나쁜 놈이
떠떠떠떠떠. 오케이. 좋았어. 찌올림 좋쥬?
아,
오, 이야, 없어. <laughs> 야, 엄청 태웠는데 일부러.
너무 높았어.
잡은 거나 똑같아. 자, 슬슬 반응도 좋아지고 있어요. 점점 다시 고기가 들어오는 느낌. 올라온다. 빡. 이야, 떠떠떠떠떠떠. 몸통. <laughs> 아, 찌를 너무 많이 태웠나? <laughs> 후킹이 안 되네. 자, 이것도 잡은 거나 다름없어. 분명히 일찍 챔질했으면 걸릴 건데 너무 이쁘게 천천히 올라오니까 자꾸 기다리게 되네. 오,
나이 좀 있는 퉁퉁한 사람 얘기하는 거야.
예, 살짝 살짝.
아,
오케이. 야, 누구냐 넌 또. 떠떠떠떠떠떠. 아, 이게 아까야.
너 저 태우지 왜 또?
어이? 자동빵! 자동빵 계속 나와. 자동빵. 자, 요거 잡으면은 33마리입니다.
계속 비가 왔잖아. 계속.
떠떠떠떠. 오케이. 아, 좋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잉?
오, 연타! 자, 지금 시간이 지금 빈도수가 많아지는 시간이 딱 12시네요. 근데 또 이러다가 또 안 나올 수도 있어. <laughs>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오케이, 빠졌어. 자, 쌍포할 때 내 채비 걸리는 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둘 다 낚싯대 접을 수도 있어. 지금 되게 짧은 입질 챔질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끈적하고 짧은 입질 때리는 게 기분이 아주 좋아. 딱딱 걸리니까. 자, 이제 어느덧 새벽이 되었네요. 부모님들도 다 퇴근하시고, 자, 저 혼자서 낚시를 즐겨봅니다. 여더더더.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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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끈적끈적해. 역시 중국 붕어의 찌올림은 뭔가 틀리긴 틀리네. 남전 낚시터가 낮낚시가 잘 되기로 좀 유명했는데 최근 들어서 밤낚시가 잘 된다는 소식에 제가 확인차 낚시를 하고 있는데 밤조항이 좀 좋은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젠 낮전이 아닌 밤전으로 바뀌었습니다. 오, 어이구. 마이크 배터리가 얼마큼 남았나 좀 확인 좀 하려고 그랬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 고기가 탈출을 해. 옆으로 질질 끌고 가길래 채 봤는데 걸리네. 오케이. 야, 입질이 짧은데? 입질이 점점 좋아져야 되는데 왜 점점 까칠해지지? 뭐 그럴 수도 있지. 좋아. 아, 요거 잡으면 51마리. 근데 폭발적으로 느나로 나오진 않네요. 아이고야, 얘들아 왜 이러니 오늘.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 솔직히 약간 살짝 으스스한 느낌이 들어요. 또. Good! <laughs> 오늘 자동뻥 많이 나오네. 붕어는 엄청나게 많은 것 같은데 잘 먹진 않네요. 자, 오늘 낚시하는 곳의 수심이 4m권이에요. 사선이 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평소에 잡던 사선보다 약간 오버해서 잡아주는 게 입질 받기 좀 더 수월합니다. 특히나 승부력이 조금 떨어지는 전자찌 종류 쓰실 때는 조금 더 카본찌보다는 조금 더 사선을 많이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좋다 좋다 좋아. 이래야 이렇게 좀 정직한 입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은 깔짝깔짝 되고만 못 올리고. 자, 요거 잡으면 60개. 또. 그렇지. 아. <laughs> 오늘 하루 종일 입에서 웃음이 가시질 않네. 찌올림도 좋고 고기도 잘 나오고, 밤을 새서 살짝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고기가 잘 나오고 찌올림 좋으니까요. 힘들어서 한 대만 하고 있습니다. 아따, 해가 금방 뜨네. 물 한 개 싹 피면서 분위기가 엄청 좋네요. 아침장도 괜찮은데? 힘드네요. 오랜만에 밤새더니 힘드네. 자, 현재 시각 6시. 자, 남전낚시터 이제 여기서 마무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잡은 마리수가 자, 75마리. 밤을 꼬박 샜더니 지금 눈이 살짝 감기려고 하고 굉장히 피곤하네요. 그래도 피곤은 하지만 오늘 정말 낚시 재밌게 했고 재밌게 즐겼고, 낮전이라는 이름이 남전낚시터의 별명이었는데, 자, 이제는 낮전은 잊으시고 밤전입니다. 밤에 잘 나오고 아침장까지도 지금 괜찮긴 한데, 제가 어제 낮에 와서 한 바퀴 싹 둘러보고 했었을 때 낮보다는 일단 밤에 조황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상태가 약간 좀 밤전으로 쭉 이어질 것 같으니까, 자, 밤낚시 중국붕어의 찌올림 보실 분들은 얼른 남전낚시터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철수하겠습니다. 얼른 걷어야죠. 아이고, 이것도 언제 다 치우냐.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아이고야. 자, 오늘 남전낚시터 중국붕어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방생.